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의 헤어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는 여성입니다. 결혼이 늦어지는 시대이지만 그와는 반대로 저는 결혼을 조금 일찍 했는데요. 빨리 안정적인 가정을 만들어서 더욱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컸기 때문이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같은 헤어샵에서 일을 하다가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세 살 많은 남편은 늦은 나이에 헤어 디자이너 길을 선택한 만큼 서툴기도 했고 개인 고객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서로 응원을 해주면서 결혼해서 꼭 둘이 샵을 차리자고 약속을 했죠. 그리고 연애 일 년 만에 결혼에 골인했죠. 홀어머니와 함께 살았던 남편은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상당히 컸는데요. 저는 그 마음이 저희 부모님에게도 똑같았기에 좋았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제가 결혼을 결심한 이유 중 하나는 가정적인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모습 덕분에 같이 샵을 차리고 둘이서 함께 일하면서 아이를 키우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다는 미래가 그려졌죠. 하지만 이러한 미래는 그 어디에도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결혼을 준비할 당시 시어머니께서는 저희를 불렀습니다. 너희들이 어린 나이에 알아서 결혼을 준비한다고 하니까 듬직하고 기특하다. 그런데 내가 너희를 도와줄 수가 없구나. 그래서 말인데 집으로 들어와서 살면 어떻겠니?
엄마가 이 사람이랑 같이 살면 불편하지 않겠어요? 엄마랑 저만 둘이서만 살다가 세 사람이 들어오는 건데 엄마가 불편할 것 같아. 괜히 이 사람 눈치 보게 될 거고. 그리고 엄마, 다른 사람 냄새 잘 못 맡잖아.
저는 남편이 시어머니 입장에서 제가 불편한 존재가 될 거라고 말하니 무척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저를 객식구인 듯 이야기하는 것 같이 느껴져서 섭섭하기도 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저는 시어머니와 함께 신혼생활을 하는 것 역시 부담이 되기도 했던 만큼 남편의 말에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어머니께서는 저만 좋다고 한다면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고 제게 의사를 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신혼생활은 독립해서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정말 섭섭하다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저는 갑작스러운 시어머니 눈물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를 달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아직은 나이도 어리고 늦은 시간까지 일을 하고 들어오느라 엄마가 많이 힘들 거야. 우리가 좀 더 자리를 잡고 안정되면 그때 다시 집을 합치든 하게. 엄마 울지 마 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말에 더욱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 한 일 년만 나가서 살다 들어와, 아들. 어떻게 아들 없이 내가 혼자 있어? 응? 갑자기 이렇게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내 심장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고 엄마 너무 무서워. 일 년만 나가서 살다 온다고 얼른 엄마랑 약속해. 얼른. 남편을 울면서 말하는 시어머니께 일 년만 나가서 살다 들어오겠다고 약속을 하더군요. 그 모습을 지켜본 저는 남편과 따로 이야기를 나누어야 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시어머니와 함께 살기는 부담스럽다고, 그리고 저는 시어머니께 말씀드리는 과정에서 저를 객식구처럼 대하는 것 같은 말에 기분이 상했다고 이야기를 하자 남편은 저에게 엄마를 달래느라 그냥 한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좀 지나면 엄마도 혼자 사는 거에 익숙해질 거야. 그러면 우리가 들어간다고 해도 오지 말라고 하실걸? 내가 장담해. 우리 엄마도 누구보다 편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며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저희는 결혼 후 독립해서 신혼살림을 하게 되었어요. 혼자 계시는 시어머니가 걱정된다는 남편의 마음도 이해가 가서 저희는 신혼집을 시댁 근처로 얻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도 그제야 흡족해 하셨죠. 그렇게 시작된 결혼 생활은 큰 무리 없이 이어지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꼭 새벽부터 일찍 일어나 남편이 밖으로 나가곤 했습니다. 어느 날은 새벽 네 시에, 어떤 날은 새벽 세 시에 말이죠. 그리고 여덟 시나 아홉 시쯤 집으로 들어오곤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횟수가 점점 잦아졌습니다. 저는 처음에 새벽 러닝을 뛰나 싶었지만 들어오는 시간도 갈수록 늦어지면서 궁금해지게 되었고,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입에서 전해 들은 이야기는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아, 나 엄마한테 갔다 오는 거였어. 뭐야, 혹시 나 의심했던 거야? 참나, 나를 뭘로 보고. 나 그런 사람 아니거든? 엄마가 새벽에 가끔씩 무섭다고 하셔. 아버지가 새벽에 주무시다 돌아가셔가지고. 그래서 엄마가 새벽에 연락이 오더라고. 그래서 자기 자는데 안 깨우고 다녀왔었지.
아버님께서 주무시다 돌아가셨어? 그래? 그러면 좀 무서울 수 있겠다. 그래도 일주일에 네다섯 번은 너무 많은 것 아니야? 남편은 자신이 독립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시어머니가 무서워하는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남편은 제게 곧 혼자 계시는 것이 익숙해지면 연락하지 않을 거라고 했죠. 남편의 이야기를 들은 저는 솔직히 백 퍼센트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가정사가 있는 만큼 더 이상 말을 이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남편은 아예 시댁으로 퇴근하고 시댁에서 출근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남편은 제게 시댁으로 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데 그런 남편을 보면서 두 집 살림을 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일주일에 우리 둘이 함께 있는 날이 하루 이틀밖에 되지 않는 것이 말이 되냐고 따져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은 자기도 엄마를 맞춰주느라 힘이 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남편은 제게 엄마가 우울증이 있어서 그런 것 같으니 당분간 엄마랑 좀 같이 있다 오면 안 되겠냐고 묻더군요. 저와 남편은 결혼 후 삼 개월 동안 한 이불을 덮고 잔 횟수가 손에 꼽을 정도였기에 도저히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시어머니로부터 독립하지 못하면 저도 친정으로 다시 들어가겠다고 했습니다. 저 역시 매일 혼자 퇴근하고 혼자 신혼집으로 들어가는 것이 정말 괴롭고 외로웠습니다. 결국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집에서 잠을 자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가, 너는 내가 그렇게 못마땅하냐? 그래서 우리 아들이 엄마 걱정해서 집에 들어와 잠자고 가는 것이 그렇게 싫은 거냐? 내가 요즘 우울해서 그러는 것을 가지고 알았다. 내가 아무리 그래도 아들한테 연락하지 않으마. 하지만 이후에도 시어머니께서는 수시로 남편을 찾아 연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욱 집착적으로 연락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전화를 하는 것에 장소나 시간을 구별하지 않으셨죠. 하루는 남편과 제가 같이 일하는 사람들과 저녁을 먹는 중이었습니다. 평소에 연락을 자주 하지 않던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저는 바로 전화를 받자마자 시어머니께서 대체 뭐하고 다니고 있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갑작스러운 시어머니의 흥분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저는 회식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께서는 남편을 찾았습니다. 마침 그때 남편이 화장실에 가서 자리를 비운 상태였어요. 너는 네 남편이 있지도 않은 자리에서 지금 하하호 히히덕거리면서 놀고 싶냐? 네 시어머니는 허리가 아파서 일어나지도 못하는데 나한테서 아들을 뺏어갔으면 내 아들이라도 잘 돌봐야지. 남편이 어디로 간지도 모르고 남편 바꾸라니까 뭐가 어쩌고 어째? 화장실 간 것 같아요? 간 것 같아요? 화장실에 갔단 말이야, 아니야? 어머니, 회식 중이랑 저랑 오빠랑 같이 안 앉아 있어요. 그래서 오빠가 자리를 비웠는지 몰랐어요. 어머니, 허리 다치셨어요? 병원에 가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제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시어머니께서는 당장에 병원에 가야 하니 데리러 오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런 시어머니와 전화를 끊고 많이 다쳐서 예민하게 반응을 하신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남편에게 말하고 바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급히 시댁으로 간 저는 소름 끼치는 상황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막 도착을 했을 때 허리가 아프다는 시어머니께서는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를 보면서
저게 뭐야? 엄마 아무렇지도 않네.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께 허리 괜찮으시냐고, 지금 병원에 가야 하지 않냐고 여쭈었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저를 바라보면서 너무나 당연하게 내가 언제 허리 아프다고 병원에 간다고 했니? 아까 정말 시끄럽고 옆에서 남자애들이 떠들던데 그 소리에 넋이 나가 시어머니 말도 잘 안 들었구나. 내 말은 허리가 아파서 니들 저녁 해먹이고 싶으니까 오라는 말이었잖아. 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저는 너무나 사실처럼 말씀하시는 시어머니와 그런 말을 믿는 남편의 모습이 이상했습니다. 더군다나 시어머니는 다 커서 결혼한 남편의 속옷까지 챙겨주며 씻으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는 아들, 엄마가 오랜만에 등 좀 밀어줄까? 아니다. 얼른 씻고 나와서 저녁 좀 먹고 누워. 엄마가 마사지 좀 해줄게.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 저희 회식 중간에 나와서 밥 먹기 힘들어요. 그리고 아직도 이 집에 오빠 속옷이 남아있어요? 당연히 아들 속옷이 집에 있는 거 아니니? 그게 뭐 이상하니? 얘 아침마다 우리 집에서 씻고 가는 거 모르니? 저는 시어머니의 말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 전부터 조기축구회에 들어간 남편은 늘 일찍 일어나 축구를 하러 갔거든요. 남편은 축구를 하고 식사 후 사우나까지 마치고 집에 들어와 저와 함께 출근을 했는데요. 그런데 사실은 그 모든 것이 거짓이었던 거였습니다. 남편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제게 제가 너무 시어머니 찾아가는 것에 예민하게 굴다 보니 숨길 수밖에 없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숨기는 것보다 왜 굳이 아침마다 시댁에 와서 씻고 오냐고 물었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아침마다 빵 쪼가리 과일이나 먹는다는데 그게 어디 아침이냐고, 일한다고 남편은 아침도 안 챙겨주냐고, 그래서 아들 아침 먹이려고 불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시어머니는 제게 너는 아침 먹는 걸 안 좋아하지 않냐? 라고 하는데 아무리 백 번 양보를 해서 아침을 먹이려고 불렀다고 하더라도 왜 아침마다 샤워를 하고 속옷을 갈아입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 물었죠. 네 집 냄새가 역겨워. 너한테서 나는 냄새가 역겹다고. 우리 아들한테서 네 냄새가 나잖아. 그러니까 어떡하냐? 아침에 우리 집에 와서 씻고 새 속옷으로 갈아입어야지. 너한테서 시궁창 같은 냄새가 올라오는데 내가 진짜 참았다. 근데 세상에 같이 산다고 내 아들한테도 그 냄새가 배일 줄 누가 알았겠냐.
아, 엄마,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해요. 아니야. 엄마가 지금 흥분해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그냥 내가 아침에 싹 씻고 새 속옷으로 입으면 개운하더라고. 아침밥도 맛있고. 그래서 그랬어. 미안해. 말 안 해서.
저는 저에게 시궁창 냄새가 난다고 말하는 시어머니의 말보다 남편한테 제 냄새가 배었다고 말하는 시어머니가 더 무서웠습니다. 그래서는 저는 남편에게 계속 이렇게 시댁으로 아침마다 와서 씻고 아침밥 먹고 할 거냐고 물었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제게 아들을 뺏어간 것도 모자라 아예 만나지도 못하게 할 거냐고 욕설을 하시더군요. 그러면서 시어머니는 저한테 같이 살지도 못하게 하고 새벽에 가지도 못하게 해서 그래서 아침이라도 얼굴 좀 보겠다는데 왜 둘 사이를 방해하냐고 했어요. 저라는 존재가 방해꾼이라면서 둘 사이가 좋은 것을 질투하는 나쁜 것이라고 하더군요. 저한테 막말을 쏟아내는 시어머니를 그저 두고 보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어요. 결국 저는 혼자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다음날 시어머니께서는 제게 따로 연락을 주셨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단둘이 만나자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시어머니는 아주 꼬리가 아홉 달린 여우였다면서 처음 봤을 땐 곰탱이 같아서 결혼을 시켰는데 알고 보니 꼬리 숨긴 여우한테 걸려들었다고 하더군요. 그런 시어머니를 마주하자니 가슴이 터질 것 같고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저를 보자마자 그날 그렇게 혼자 나가버리니 속이 시원하냐? 그날 우리 아들이 얼마나 속이 상했는 줄 아니? 밥도 안 먹었다. 같이 일하면서 어떻게 말 한마디도 안 섞니? 너 요즘 친정에 산다며? 그리고 샵에서도 눈길을 안 준다며? 라고 저희 부부 사이에 대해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런데 그 후에 들은 이야기는 더욱 경악스러웠습니다. 내가 우리 아들한테 너는 아직 어리고 요물 같은 구석이 있으니까 한 달에 한 번이나 합방을 하라고 했다. 안 그러면 우리 아들 기 너한테 다 빨리지 않겠니? 그런데 어디 남자가 그게 쉽니? 그러니까 내가 우리 집에서 쉬면서 환기도 하고 그런 거였는데 그게 뭐가 그렇게 억울하니? 그리고 대체 언제 샵을 차릴 거야?
네? 합방을 한 달에 한 번이요? 어머니는 지금 저희 부부관계까지 참견하고 계셨어요? 샵도요, 저희가 알아서 할 부분이에요, 어머니.
시어머니는 제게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아들이 젊은 것한테 자기 젊은 기 안 빨리고 살게 하려면 당연히 엄마로서 모든 것을 알아야 하지 않겠냐고 하시더군요. 그런 시어머니의 모습은 너무나 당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관계는 일반적이지 않은 것 같다. 어떻게 엄마가 결혼한 아들의 부부관계까지 관여를 하냐고 되물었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나랑 우리 아들이 그냥 모자지간 같니? 걔는 내가 만든 내 작품이야. 내 작품을 내가 내 맘대로 내 식대로 살아가게 하겠다는데 어디서 굴러먹다 온지도 모르는 것이 나대고 있어.
내가 네가 마음에 들어서 결혼시킨 줄 알아? 너 능력 좀 있다며? 샵 차리면 네 덕 좀 볼 거라며. 라며 하시더군요. 저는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이 상황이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 맞는지조차 의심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더 이상 시어머니와 함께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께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남편과 상의를 해서 말씀드리겠다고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자리에서 일어나는 제게 나한테서 내 아들 뺏어갔다고 생각하지? 내가 그냥 잠시 빌려준 거야. 내 아들은 지금처럼 계속 나랑 같이 함께 있어야 돼. 그래야 걔가 산다고. 얼른 샵 차려. 라고 악을 쓰셨습니다. 저는 그 길로 남편을 샵에서 불러냈죠. 그리고 시어머니와 만난 사실을 이야기를 하자 남편은 시어머니께서 하신 말씀은 모두 사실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저를 사랑해서 결혼했지 샵을 차릴 생각에 결혼한 것이 아니라고요. 그러면서 시어머니가 날이 갈수록 예민해지니 병원에 모시고 가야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남편은 제게 시어머니와 자신의 관계를 정확히 정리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자기도 시어머니가 너무 깊이 간섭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싫었지만 상처받을까봐 말을 하지 못했다고요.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결혼 전과 같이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남편은 제게 걱정하지 말라고 자기가 엄마한테 잘 말해서 이해시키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속인 것도 모두 미안하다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최대한 빨리 해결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남편을 믿었던 제게 남편도 시어머니도 다시 한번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해왔습니다. 며칠 후 남편은 제게 시어머니께 같이 가자고 이야기를 했어요. 시어머니와 모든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었고 시어머니가 제게 심하게 대한 부분은 사과를 하겠다고요. 그래서는 남편의 말을 듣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시어머니는 숨이 막히도록 꽉 끌어안더니 오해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저를 바라보며 시어머니는 아들을 잃어버렸다는 상실감에 빠져 잠시 정신이 나갔던 것 같다. 미안하다. 용서해라고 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게 그래도 이렇게 찾아오고 우리 모자를 이해해주려고 하는 네 마음이 너무나 고맙다고 참 착하다고 칭찬하셨어요. 저는 갑자기 바뀐 시어머니의 태도에 당황했지만 남편과 이야기를 하면서 모든 것이 잘 풀렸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을 가지기도 잠시 남편은 제게 어처구니 없는 제안을 했어요.
엄마도 혼자 사시게 되니까 나한테서 집착을 안 하고 싶어도 집착이 되더래.
자기도 이해가 가지? 사실 우리 엄마 그렇게 나한테 집착하지도 않아. 그런데 떨어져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말인데 자기야, 자기는 우리 집에서 살고 나는 우리 엄마랑 같이 본가에서 살면 어떨까? 우리 이제 곧 샵도 차려야 하잖아. 자기가 만약 신혼집에 살기 뭐하면 그 집 정리해서 샵을 지금 바로 차리고 처가로 들어가. 둘이 있는 시간은 사실 샵에서도 충분하잖아. 뭐라고? 따로 살자고? 그게 말이 돼? 따로 사는 게 무슨 부부야. 샵에서는 같이 있어도 일하느라 서로 바쁜데 대체 오빠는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어느 부부가 남편이 엄마랑 같이 산다고 집을 나가. 그리고 신혼집을 정리해서 샵을 차리자고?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누구 좋으라고?
제가 흥분해서 소리를 치자 남편은 되려 제게 큰 소리를 질렀습니다. 남편은 제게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 자기한테서 나는 냄새를 엄마는 못 견디겠다는데. 나는 자기랑 샵을 차리려고 하고 엄마는 자기랑 못 살겠다고 하고, 그래서 내가 낮에는 샵에서 자기랑 있고 밤에는 엄마랑 같이 있어주겠다는데 그게 왜 안 돼?
라고 하더군요. 저는 듣고 있는 내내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저랑 사는 이유가 샵을 차리기 위해서냐고 물었죠. 그리고 시어머니께 저는 대체 저한테서 무슨 냄새가 난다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너한테서 굴러먹은 시궁창 냄새가 나. 대체 얼마나 어디서 굴리고 우리 집에 온 거니? 우리 아들이 한 시간만 너랑 같이 있어도 이 냄새를 가지고 와서 머리가 아프다. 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정말 치욕스러웠어요. 이 두 모자가 나한테 주는 모멸감에 몸이 바들바들 떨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한테 차라리 이혼을 하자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도 시어머니도 동시에 이혼만은 안 된다고 외치더군요.
이혼은 절대 안 돼. 샵을 차려야 하는데 이혼하면 당신이랑 어떻게 샵을 차려. 당신도 알잖아. 샵을 차려도 내 손님보다는 당신 손님이 더 많을 거라는 거. 그런데 지금 어떻게 이혼 이야기를 해. 자기 나 사랑한다며. 사랑한다면서 이깟 것도 이해를 못 해줘? 솔직히 내가 바람난 것도 아니고 엄마한테 효도 한번 한다는 건데 그걸 이렇게 매정하게 구냐?
너는 이래서 여우 같다고 내가 그러는 거다. 지 능력 조금 있다고 지금 지 남편 후리고 마구잡이로 무시하려고 이혼 이야기를 해. 아니, 아들이 홀어머니랑 같이 지내고 낮에 만나서 열심히 으쌰으쌰 하자는데 그게 왜 안 돼? 그게 이혼하자는 소리가 나올 만큼이냐? 시어미 같은 눈 앞에서 아주 주둥이만 살아가지고 이혼 이야기를 해? 우리 아들 죽이려 들어? 내가 설마 우리 아들 잘못되게 만들겠냐? 일터에서 집안에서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부부가 붙어있어 봐라. 있던 정도 떨어진다. 그러니까 서로 좋자고 떨어져 있는 시간도 필요하니까 겸사겸사 아들이 엄마 집에서 살겠다는데 그걸 가지고 파락파락 대들고. 저는 그런 시어머니와 남편에게 되물었습니다.
대체 왜 나랑 결혼을 하기로 했고 왜 결혼을 시켰냐고요. 둘이 서로 그렇게 떨어지지 못하는 사이인데 왜 하필 결혼을 해서 이렇게 괴롭히냐고요. 하지만 남편과 시어머니는 저에게 이혼만은 절대 안 된다며 오히려 주말 부부를 권유하더군요. 시어머니께서는 제 뜻을 알겠으니 주말 부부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저는 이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요. 아무리 참으려고 해도 냄새가 더러워서 못 견디겠다고요. 저는 그런 시어머니에게 내 냄새가 더러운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더럽다고 했습니다. 저를 통해 샵을 차릴 생각만 한 남편이나 그런 아들을 몸도 마음도 모두 독립시키지 못한 시어머니나 똑같다고요. 제가 곰탱이 같아서 결혼시켰다고 하셨죠? 그런데 꼬리 아홉 개 달린 여우라면서요. 네, 저 똑똑한 여우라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뭘 해야 하는지 알겠어요. 나는 너랑 안 살아. 내 피 같은 돈, 내 젊음, 내 능력 너한테 안 줘. 저는 이 집에서 당장 탈출하겠다고 외쳤습니다. 그 후 저는 남편과 이혼했어요. 그리고 저 혼자만의 일 인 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워낙 개인 고객이 많았던 만큼 저는 꽤 지역에서 유명한 헤어 디자이너가 되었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